새번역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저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저는 그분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분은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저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간밤에도 편히 쉬게 해주시고 새벽에 기도하는 자리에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저희들 마음 중심으로 주님을 경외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칠십오 장입니다. 찬송가 삼백칠십오 장입니다. 나는 갈 길 모르니 주여 인도하소서. 어디 가야 좋을지 나를 인도하소서. 어디 가야 좋을지 나를 인도하소서. 아무것도 모르니 나를 가르치소서. 어찌해야 좋을지 나를 가르치소서. 어찌해야 좋을지 나를 가르치소서. 아이같이 허리 나를 도와주소서. 힘도 없고 약하니 나를 도와주소서. 힘도 없고 약하니 나를 도와주소서. 마음 심히 슬프니 나를 위로하소서. 의지 없이 다니니 나를 위로하소서. 의지 없이 다니니 나를 위로하소서. 아멘. 오늘 말씀은 예레미야 애가 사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애가 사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슬프다 어찌 그리 금이 빛을 잃고 순금이 변질하였으며 성소의 돌들이 거리 어귀마다 쏟아졌는고 순금에 비할 만큼 보배로운 시온의 아들들이 어찌 그리 토기장이가 만든 질항아리 같이 여김이 되었는고 들개들도 젖을 주어 그들의 새끼를 먹이나 딸 내 백성은 잔인하여 마치 광야의 타조 같도다. 젖먹이가 목말라서 혀가 입천장에 붙음이여 어린아이들이 떡을 구하나 떼어줄 사람이 없도다. 맛있는 음식을 먹던 자들이 외롭게 거리 거리에 있으며 이전에는 붉은 옷을 입고 자라난 자들이 이제는 거름더미를 안았도다. 전에 소돔이 사람의 손을 대지 아니하였는데도 순식간에 무너지더니 이제는 딸 내 백성의 죄가 소돔의 죄악보다 무겁도다. 전에는 존귀한 자들의 몸이 눈보다 깨끗하고 젖보다 희며 산호들보다 붉어 그들의 윤택함이 갈아서 빛낸 청옥 같더니 이제는 그들의 얼굴이 숯보다 검고 그들의 가죽이 뼈들에 들어, 뼈들에 붙어 막대기같이 말랐으니 어느 거리에서든지 알아볼 사람이 없도다. 칼에 죽은 자들이 주려 죽은 자들보다 나음은 토지 소산이 끊어짐으로 그들은 찔림받은 자들처럼 점점 쇠약하여 가미로다. 딸 내 백성이 멸망할 때에 자비로운 부녀들이 자기들의 손으로 자기들의 자녀들을 삶아 먹었도다. 아멘. 오늘 본문에서는 이 시온의 과거 영광과 현재의 참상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슬프다 어찌 그리 금이 빛을, 금이, 금이 인간의 역사 속에서 귀금속으로 계속 대우를 받고 가치를 인정받은 것은 금이 변하지 않기 때문에, 녹슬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금이 빛을 잃었다. 지금 전혀 도저히 상상할 수 없이 믿고 있었던 그 모든 것들이 다 무너져 내린 이 상황을 보여줍니다. 순금이 변질하였다. 같은 의미죠. 금이 빛을 잃고 순금이 변질하였다. 그 정도로 강조하는, 강조하는 표현은 히브리어나 헬라어나 같은 의미의 구절을 다른 단어를 써서 두 번, 세 번 반복하는 겁니다. 지금 전혀 확신하고 있던 것들이 다 무너져 버린 그런 상황을 말합니다. 성소의 돌들이, 성소 안에 돌들이 뭐가 있겠습니까? 성소 안에 넣어놓은 그 하나님께 제사 드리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금과 보석으로 만든 제사의 기구들, 그리고 제사장의 옷에 박혀있는 열두 지파를 상징하는 에봇에 있는 그 보석들이 거리 어귀마다 쏟아졌는고, 이 거리, 원래 성소 안에서 밖으로 나오지도 않을 돌들이 지금 거리, 길거리에 쏟아졌다는 것은 성소가 철저히 파괴되었다는 겁니다. 하나님께 예배하는 기능을 가졌던 장소가 더 이상 그, 그런 가치를 지니지 않고 다 파괴된 것을 말합니다. 순금에 비할 만큼 보배로운 시온의 아들들이, 이스라엘의 예루살렘의 아들들, 그 청년들이 어찌 그리 토기장이가 만든 질 항아리같이 여김이 되었는고, 그 귀한 애지중지하던 아들들이 다 지금 길거리에 널브져, 널브러져서 시체가 된 것을 말합니다. 예루살렘이 침략을 받아서 그야말로 손 써볼 틈 없이 다 불타고 다 무너지고 칼에 다 죽은 거지요.
예루살렘, 예루살렘이라는 성은 굉장히 천혜의 요새입니다만은, 근데 백성들이 지금 바벨론의 침공을 받고 그 예루살렘 주변의 마을도 다 지금 초토화되니까 예루살렘으로 다 피난 왔습니다. 피난 왔는데 왜 왔느냐? 하나님이 예루살렘은 지켜주실 거야. 근데 그 전에 하나님을 경외했느냐? 안 했습니다. 이 사람들이 우상을 섬기고 약속의 땅에서 우상을 섬기고 약속의 땅에서 죄악을 범하고 약한 자를 압제하고 뭐 하여튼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일들은 골라서 다 해놓고 예루살렘은 하나님의 거룩한 성읍이니 거기를 하나님이 보호하실 거야라고 예루살렘으로 구름대같이 몰려들었습니다. 예루살렘이 백성들을 구해주지 않습니다. 성전? 야, 이 성전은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성전을 통해서 우리를 구해주실 거야. 하나님을 경배하지 않는 성전은 그냥 금칠된 건물일 뿐입니다. 성전이 구해주지 않습니다. 하나님 없는 성전, 예배의 기능이 사라진 성전, 그냥 금칠된 건물일 뿐입니다. 죄를 지으면서도 성전에서 구원받기를 바라는 것, 이미 심, 심판이 오기 전에 성전에 와서 하나님 우리가 잘못했습니다. 엎드렸다면 살아날 길이 있었을지 모르겠지만 심판의 칼이 지금 날아와가지고 다 죽이고 있는데 살려주세요라고 매달려봐야 성전에서 구원받기를 바란, 바라려면 최소한도로 하나님을 경외는 했어야죠. 그거 아니고 지금 알고도 죄를 지었다는 겁니다. 성전이 있고 예루살렘이 있고 거기에 바글바글 살려달라고 몰려든 것은 하나님께서 살아계심을 알고도 지금 우상 숭배를 하고 그런 끔찍한 죄들을 저질렀다는 겁니다. 심판이 진행될 때는 이건 누구도 막지 못하는 거죠. 그야말로 이제 예루살렘이 다 무너지고 성전이 다 무너지고 불타오르고 그런 모양새가 되고 지금 이 예레미야는 애통하면서 그 참상을 슬퍼하고 있는 겁니다. 들깨도 젖을 주어 그들의 새끼를 먹이나 딸 내 백성은 잔인하여 마치 광야의 타조 같도다. 광야의 타조는 알을 낳아놓고 그냥 버리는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실제로 그런지는 잘 모르겠지만 아직 타조가 그 큰 알을 낳아놓고 이게 그 태양열로 그렇게, 그러니까 우리는 닭들이 계란을 품는 걸 알지 않습니까? 근데 타조는 안 그런가 봅니다. 그냥 알 낳아놓고 태양열로 부화가 되는 모양입니다.
그렇게 알려져 있는 것을 이용해서 딸 내 백성은 마치 잔인하, 잔인하여 마치 광야의 타조 같도다. 그야말로 이제 어린아이를 돌보지 않고 예루살렘에 남아있던 백성들이, 그 어린아이들이 정말 그 불쌍한 운명을 받은 것을 말합니다. 젖먹이가 목말라서 혀가 입천장에 붙으며, 젖먹이가 목말라서, 아니 어지간하면 엄마들이 다 젖을 줄 텐데, 그런데 어지간하지 않은 거죠. 엄마들이 젖이 나오지도 못할 정도로 쫄쫄 굶은 지가 한참 되었고, 그나마 아이들한테는 그래도 물이라도 먹였지만 이제 그것조차도 할 수 없고, 아이들이 배가 고파서 우는데도 먹을 걸 챙겨주지 못하니까 결국은 목말라서 혀가 입천장에 붙을 정도까지 지금 비참한 지경에 처했습니다. 어린아이들이 떡을 구하나 떼어줄 사람이 없도다. 아이들이 배가 고파가지고 힘이 없어 축축 늘어져 있는 이런 비참한 모습입니다. 그건 엄마들이 애정이 없어서가 아닙니다. 지금 성 안에 먹을 게 하나도 없는 거죠. 끔찍한 지경입니다. 포위돼가지고 뭐 일 년 반을 넘게 있었으면 아무것도 먹을 것도 없고 사람들은 바글바글하고 맛있는 음식을 먹던 자들이 외롭게 거리 거리에 있으며, 지금 이 귀족들이나 배불리 먹던 부자들까지도 지금 이전에선 붉은 옷을 입고, 붉은 옷이라는 거는 그때 당시에 이 무슨 소라를 끓여가지고 추출해낸 그 염료를 가지고 붉은 옷, 그 다음에 한 급 떨어지면 뭐 붉은 옷, 자주색 옷, 그 다음에 급이 떨어지면 점점점 이제 파란색으로 간다고 합니다. 어쨌든 그 붉은 옷을 입었다라는 거는 이제 왕이나 아주 높은 귀족이나 겨우 입을 정도로 아주 존귀한 그런 사람들인데, 그런 사람들이 거름더미를 안았답니다. 이제 더 이상 그런 귀티가 전혀 안 나고 있다는 얘기죠. 소돔이 사람의 손을 대지 아니했는데도 순식간에 무너지더니 이제는 딸 내 백성의 죄가 소돔의 죄악보다 무겁도다. 소돔과 고모라가 하나님의 이 심판의 불 때문에 폭삭 망했는데, 근데 예루살렘에 있는 내 백성의 죄가 소돔의 죄악보다 무겁다 그랬습니다. 죄를 자백한 겁니다.
예루살렘에 모인 하나님의 백성의 언약 백성의 삶을 살지 아니하고 지금 이 지경까지 가도록 죄를 범하였기 때문에, 회개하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바벨론을 도구로 사용하여서 심판하여서 이 소돔의 죄악보다 무거운 죄를 심판하였다는 거죠. 소돔의 죄악은 뭡니까? 그 안에서 소돔은 하나님의 백성이 아닙니다. 근데 죄를 얼마나 많이 지었으면, 얼마나 사악했으면 하나님께서 그들을 멸하셨겠습니까? 근데 하나님의 백성인 예루살렘 백성들이 소돔의 죄악보다 더 무거웠다 그랬습니다. 그 사악한 소돔과 고모라의 죄악에다가 더해가지고 하나님의 백성이 정체성을 잃고 하나님을 배신하고 우상을 섬기고 자기 아들, 딸들을 거기다 불에 태워 바치고 이런 짓까지 하니까 지금 이 하나님의 심판의 손길을 그렇게 내리셨다라고 자기의 죄를 예레미야가 자백하고 있습니다. 전에는 존귀한 자들의 몸이 눈보다 깨끗하고 젖보다 희며 산호들보다 붉어 아주 선명하게 희고 붉었다. 붉었다라는 거는 윤택하고 광택이 난다. 그런, 그런 아주, 어, 부티나는 그런 귀한 사람들이었는데 이제는 얼굴이 숯보다 검고 그들의 가죽이 뼈에 들러붙었다. 그야말로 피둥피둥하고 하얗고 이런 사람들이, 윤기가 탱탱 나던 사람들이 이제 빼싹 말라가지고 까맣게 얼굴이 타들어가는 그 지경까지 갔답니다. 얼굴을 알아볼 수가 없을 정도로. 그렇게 검어지고 어, 바싹 말라버린 그런 상태, 아주 이렇게 되기까지는 그 존귀하고 부자이던 사람이 바싹 말라가지고 얼굴이 새까맣게 타들어가고 이 뼈만 남는 이런 지경까지 가기 위해서 그 존귀한 사람들도 그런데 일반 평민들은 어땠겠습니까? 그 예루살렘 주변에 있다가 보따리 싸들고 예루살렘으로 피난 오는 사람들은 그야말로 먹을 것도 없고 숟가락 몽둥이도 제대로 챙기지 못했을 텐데 그런 사람들이 지금 예루살렘에 수도 없이 죽어 넘어져 있는 그런 참상을 보여줍니다. 칼에 죽은 자들이 주려 죽은 자들보다 나음은 토지 소산이 끊어짐으로 그들은 찔림받은 자들처럼 점점 쇠약하여 가미로다. 차라리 칼에 죽은 자들이 낫다는 거죠. 고통 없이, 아, 고통은 있었겠지만 짧은 순간에 생명이 끝난 그런 상황이 훨씬 더 나았겠다. 왜냐하면 지금 이 비참한 참사에 계속 서서히 아파 죽어가고 서서히 말라 죽어가고 서서히 굶주려 죽어가는 이런 모습이 너무 비참하기 때문에, 얼마나 비참하면 십 절에 보면 이 자비로운 부녀라 할지라도 자기 자녀를 삶아 먹었다. 이건 정말 사람으로서 할 수 있는 가장 끔찍한 참상을 보여줍니다. 북이스라엘이 망할 때도 이런 일이 있었는데 이제 남유다조차도 이렇게 아주 비참한 모습으로 사람이 할 수 있는 가장 끔찍한 그런 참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게 왜 그랬습니까? 소돔보다 더한 죄악 때문입니다. 회개하지 아니하고 선지자들이 그렇게 목 놓아서 울부짖어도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애타게 손을 벌려서 그들을 품으려고 애를 썼는데도 불구하고 그걸 외면하고 자기 자식들을 불에 태워 갖다 바치며 우상숭배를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상숭배를 그러면 자기 자식까지 태워가면서 우상숭배를 그냥 우상에게 헌신하려고 그랬습니까? 아니요. 자기 부자 되려고. 부자 되려고 자기 부자 되게 해주세요 하고 자기 자녀들을 더 많은 수확을 거두게 해주세요 하고 자기 자녀를 불에 태워가지고 우상에 갖다 바치는 겁니다. 탐욕은 사람의 눈을 멀게 합니다. 탐욕은 하나님께서 애타게 부르짖는데도 불구하고 그걸 외면하게 만듭니다. 그 결과는 이렇게 아주 끔찍한 참상을 보게 되는 거죠. 그래가지고 그 거룩한 성 예루살렘, 그리고 하나님의 예배 드리던 자리였던 예루살렘 성전 싸그리 파괴되고 불타고 거기에 있는 성물들은 그냥 금, 은, 보석 취급밖에 못 받았습니다. 바벨론 군대에게는 그냥 노다지지요. 바벨론 군대의 탐욕을 채워주는 도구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성전은 원래의 가치보다 훨씬 더 비참한 지경까지 떨어지게 됩니다. 이게 단지 옛날 이스라엘에서만 있었던 일이 아니라 이제 마지막 심판이 올 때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시는 날 언제 어디로 어, 이런 일이 벌어질지 알 수가 없지만 우리가 우리의 삶에서 다른 사람 생각할 것도 없고 우리 삶에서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지 않는다면 우리에게도 이런 일이 닥칠 것이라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교훈을 받고 오직 우리 자신이 뭐 예루살렘 성전 그런 거 생각하지 말고 오직 내 마음이 내 심령이 날마다 하나님 앞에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지기를 애써야 할 것입니다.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